안녕하십니까. 중심 단어로 읽는 욥기입니다. 욥기서를 몇 가지 중심 단어로 읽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중심 단어는 천상의 회의입니다. 욥기에 나오는 욥은 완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시인 윤동주가 서시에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했다라고 표현한 것처럼 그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신이 모르는 조그만 잘못이라도 있을까봐 자녀들을 위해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신실하고 경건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그런데 6절 이하에 보면 천상에서 회의가 있습니다. 여기서 수많은 천사들이 집결해 있는데 그 중에 사탄도 그 자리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칭찬하자 사탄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 그렇다며 주신 복을 거두시면 욥의 경건이 무너질 것이라고 반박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자랑스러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스러운 자녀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이 부모의 심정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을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면 천상의 회의에 사탄도 등장하며 그의 중요한 임무는 참수하는 것입니다. 천상의 회의가 재판정이라고 볼 때 사탄은 사람의 잘못을 들춰내며 고발하는 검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것은 판사가 하듯 천상의 회의에서 최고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사탄은 단지 모든 일에 하나님의 허락을 맡아야 하는 존재일 따름입니다. 두 번째 중심 단어는 의인의 고난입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와 철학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고는 인과응보입니다. 뿌린 대로 나고 심은 대로 거둔다는 자연 만물의 이치를 사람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입하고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인과응보의 관점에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욥에게 일어난 재난과 고난 그리고 그로 인한 고통에 대해 해결하고자 욥의 친구들이 나섭니다. 그들은 각각 여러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욥이 우스 사람이었던 반면 그의 친구들은 수아, 나아마, 데만, 부스 등 타 지역 사람들이었습니다. 각기 사는 곳이 다른 것에 따른 문화적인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인간의 상식은 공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겪는 고난과 고통의 원인을 찾을 수 없었기에 결백을 주장하지만 그의 친구들은 상식과 인과응보의 논리로 맞섰습니다. 욥이 겪는 고난의 원인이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그가 저지른 심각한 죄로 인한 하나님의 당연한 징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욥과 친구들의 대화는 격렬한 논쟁으로 발전하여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욥기 4장에서부터 31장까지 그 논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중심 단어는 공감입니다. 욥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의인이었고 하나님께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욥을 참수하는 사탄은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리 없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탄의 문제 제기는 근거 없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욥은 두 차례의 시험에도 자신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혹독한 시련 가운데서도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고 오히려 여호와의 이름을 축복했습니다. 신앙의 동기가 보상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무조건적인 신뢰에 있기에 가능하다는 것을 욥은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점 하나는 의인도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 없는 고난이 가능하며 욥의 경우에는 사탄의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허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종류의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 단순한 인과응보의 차원으로 볼 수 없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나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타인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당하는 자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위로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든 사람을 향해 정죄한다든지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명분으로 이런저런 필요 없는 말들을 해서 오히려 고통을 가중시키는 잘못을 저지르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중심 단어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피조물인 인간의 상상을 넘어서는 초월적인 존재이십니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우리의 상식과 지혜를 넘어섭니다. 인간의 기준과 필요를 뛰어넘어 피조세계 전체를 다스리시는 창조주의 권능과 지혜가 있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마침내 욥과 친구들 앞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유한함과 무지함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을 배웁고서 욥은 자신의 모습을 다시금 들여다보며 회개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의 허물을 위해 중보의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디어 하나님의 시험이 끝나고 욥은 다시 회복되어 갑절의 축복을 받음으로 욥기는 마무리됩니다. 중심 단어로 읽는 동네세메줄성경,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